예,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은 뒤끝서버와 유니티를 이용해 가지고 social 기능의 친구 요청, 그리고 친구 요청 받은 리스트 보기, 친구 요청 보낸 리스트 보기, 친구 요청 수락, 친구 요청 거절, 친구 요청 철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뒤끝 개발자, 뒤끝 베이스, social 기능, 친구 기능, 친구 요청 기능 이 페이지를 참고를 했고요. <coughs> 자, 그러면 이제 여기 backend friend라는 스크립트를 만들어 주시고요. 어, namespace로 이 세 개를 추가를 해주세요. input field로 어, 아, 전역 변수로 public input field 타입의 user indate라는 전역 변수를 만들어 주시고요. 먼저 친구 요청하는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onClick request friend라는 함수를 만들어 주시고요. backend social friend request friend라는 함수를 만든 다음에 전역 변수로 user indate text 값을 매개 변수로 보내주세요. 여기에는 유저의 indate 값이 전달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 결과가 backend return object 타입으로 전달이 되고요. 브로가 bro 점 isSuccess가 true이면 친구 요청 완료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true가 아니라 false로 전달이 되면 실패한 이유에, 대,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렇게 확인하는 코드를 만들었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보내는 사람의 request가 꽉 찬 경우, 받는 사람의 request가 꽉 찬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엇이냐? 여기 뒤끝 어, 콘솔 창으로 가시면 서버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어, 여기가 아닌가? 아, 여기 콘솔 창에 뒤끝 베이스, 콘솔, social 관리, 그리고 설정창에 최대 보유수라는 게 있거든요. 처음엔 이게 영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에 허용하는 유저의 친구 최대 보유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친구 요청 철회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Public void onClick revoke send request라는 함수를 만들어 주시고요. backend social friend revoke send request 그리고 매개 변수로 유저의 inDate 값을 전달을 하면 그 결과가 backend return object 타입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음, 전달이 잘 됐으면 철회 완료라는 debug log를 띄우고 안 됐으면 서버 공통 에러가 발생했다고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어, 예외 처리는 없고요. 어, 서버 공통 에러만 이렇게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친구 요청 수락 public void onClick accept friend 라는 함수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럼 backend.social.friend.accept friend 매개 변수로 해당 유저의 inDate 값을 전달을 하면 그 결과가 backend return object 타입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bro.isSuccess가 true이면 친구 요청 수락이 완료됐다는 debug log를 띄웠고요. 만약에 false로 전달이 된다면 왜 false로 전달되었는지 스위치 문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어떤 버그가 터져 생겼는지 확인하는 코드를 남겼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내는 사람의 request가 꽉 찬 경우, 받는 사람의 request가 꽉 찬 경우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무엇이냐? 어, 디크 콘솔 창에서 디크 베이스 social 관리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최대 보유수라는 게 있어요. 지금 제가 이거 처음에는 영으로 되어 있는데 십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 수치가 넘어갔을 경우에 이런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유저한테는 팝업 창을 통해 가지고 뭐 해당 유저가 아니면 나의 친구 목록이 가득 찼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을 하면 됩니다. 다음은 친구 요청 거절 onClick reject friend라는 함수를 만들어 주시고요. backend.social.friend.reject friend라는 매개 변수로 유저의 해당 유저의 어, inDate 값을 전달을 하면 그 결과가 return, 아, backend return object 타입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is success가 true이면 친구 요청 거절 완료라는 debug log를 띄웠고요. 아닐 경우에는 서버 공통 에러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친구 요청 받은 리스트, 내가 다른 사람한테 받은 거죠. backend 점 social 점 friend 점 get received request list라는 함수를 통해 가지고 이 어, 전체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는 여기 매개 변수로 하나를 전달을 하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목록이 전달이 되고요. 만약에 두 개의 매개 변수를 보냈다. 그럼 첫 번째 번호부터 다섯 개의 목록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오오라고 입력을 했다면 육에서 열 번째로 친구 요청을 보낸 유저 목록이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결과가 backend 어, JSON 데이터 타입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JSON 데이터 타입으로 어, 값을 참조를 하고요. for문을 통해 가지고 어, 전달받은 JSON 데이터 타입에서 닉네임 값을 확인하는 코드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여기 보시면 결과가 이런 식으로 전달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rows라는 키에 이런 값들이 전달이 되고 그 안에 inDate라는 키로 이런 값이 전달이 되고 그 안에 키와 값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삼 차원 배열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inDate, 친구 요청을 보낸 시간, 게임 user 닉네임, user inDate, 어, 예. 그리고 총 세 개, 예. 인, 닉네임, inDate, created at 총 세 개의 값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uccess가 true가 아닐 경우에는 이제 서버 공통 에러가 발생을 한 거고요. 자, 친구 요청 보낸 리스트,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보낸 거죠. backend 점 social 점 friend 점 getSent request list 통해 가지고 전체 목록을 받아올 수가 있고요. 매개, 이것도 위, 위에 거랑 마찬가지로 매개 변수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범위 내의 유저 리스트를 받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위에 거랑 마찬가지로 JSON 데이터 타입의 삼 차원 배열로 전달이 되어서 어, 내가 친구 초대를 보낸 유저의 닉네임을 알 수 있게끔 코드를 작성을 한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inDate라고 하면 해당 유저의 inDate 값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유아이를 작업을 할게요. 여기 backend, backend object에 방금 만든 Backend friend라는 component를 방금 만든 스크립트를 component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총 일곱 개의 유아이를 만들었습니다. 버튼 여섯 개와 input field 하나. 그래서 여기 backend object에 backend friend의 user invite 그 전역 변수에 이 녀석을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각 버튼의 클릭 이벤트로 알맞는 함수를 연결을 했습니다. 그럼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조바 일이라는 녀석으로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요. 저는 여기 보시면 어, 조바이라는 유저에게 친구 초대를 보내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조바일 하하라는 닉네임을 가진 계정으로 좀 로그인이 된 상태입니다. 조바이 user invite 받아오기 하면 이렇게 출력이 되죠. 그 invite 값은 어, 저번 강좌에서 진행을 했었어요. 그럼 이걸 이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 이 상태로 복사를 해서 바로 넣으면 띄어쓰기까지 어, 여기 복사가 돼가지고 에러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아이고, 다시 이 녀석을 복사를 하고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어? 친구 요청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친구 요청 완료라는 debug log가 출력이 되었고요. 반대로 친구 요청 처리를 아 친구 요청 보낸 리스트를 클릭을 하면 제가 조바이와 구독과 좋아요라는 유저에게 친구 요청을 보낸 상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제 친구 요청 처리를 누른 다음에 처리 완료 떴고 친구 요청 보낸 리스트를 다시 클릭을 하면 예, 아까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조바이라는 유저가 있었는데 조바이에게 보낸 친구 요청이 처리되어 가지고 하나의 유저만 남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다시 친구 요청을 한 다음에 자, 이번에는 조바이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친구 요청 받은 리스트를 클릭을 하시면 하하하라는 유저가 친구 요청을 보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하하하의 user intent 값을 확인을 한 다음에 친구 요청 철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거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받은 리스트에서 받은 리스트가 클릭해도 없으니까 안 뜨죠. 그럼 다시 조바 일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조바 이라는 유저에게 다시 친구 요청을 하고 하하하하의 요청을 한번 수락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친구가 되어가지고 친구 요청 수락 완료라고 떴고요. 그러면 받은 리스트에 이제 친구가 되었기 때문에 받은 리스트에서는 삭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